오랜 시간을 품은 선비의 집. 과연 이곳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소백산맥의 서쪽 줄기인 거창 금원산. 산자락 아래에 안긴 작은 마을이 있는데요. 이곳에 강직한 성품을 가졌던 한 선비의 집이 있습니다. 바로 동계 정온 선생의 집입니다. 우뚝 솟은 대문이 선비의 위용을 말해주는 듯하네요. 오백여 년의 세월이 담긴 고택. 집안 곳곳에서 멋과 기품이 느껴집니다. 앞쪽으로 길게 낸 툇마루와 지붕을 덧댄 눈썹 지붕은 이곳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동계 정온은 한평생 충절을 지킨 충의의 선비입니다. 하늘을 향해 고개를 치켜든 지붕처럼 모진 세월을 꿋꿋하게 견딘 고택. 선비의 올곧고 강직한 정신은 지금도 이 집에 살아있습니다.
정온 선생은 고택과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남은 생을 보냅니다. 깊은 산골에 안긴 한옥 한 채, 바로 모리재입니다. 그는 자신의 거처가 세상에 알려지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모리재란 이름도 모른다라는 뜻의 경상도 방언에서 따왔죠. 은거의 삶을 선택한 정온. 그는 이곳에서 고사리를 캐먹으며 마지막 삶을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정온 선생의 정신이 서린 집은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고택을 지키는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십오 대 후손 류성규 씨입니다. 종부는 연로한 어머니와 함께 집의 세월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종부는 고택의 세월만큼 집에 담긴 정신을 사랑한다고 하는데요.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이 고택은 소중한 문화유산이니까 이거를 잘 이제 유지하고 이어가고, 또 이 고택들이 거의가 이제 유학의 정서적인 영향을 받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 유학 속에 어떤 정신의 맥, 좋은 것이 계승되고 또 후대에서 어, 또 이 꽃을 피울 수 있도록 유지가 돼야 되는 것, 예, 그런 게 어, 고택을 지키면서 제가 느끼는 겁니다.
사람을 담고 사상을 담았던 선비의 집. 고고한 정신이 흐르는 고택은 오늘도 아름답게 빛납니다.